안녕하세요. 방영과를 다니고 있는 모델 주영이에요. 오늘은 브이로그 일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주 가는 카페가 있는데 바로 드로잉이라는 카페예요. 거긴 디저트도 맛있고 분위기도 좋아서 자주 이용하는데 지금 한번 가볼까요? 밖에서만 봐도 분위기가 너무 예쁘죠? 전 혼자 카페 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과제도 하고 다이어리도 쓰고 못 보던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친구들이랑 와도 너무 좋은데 혼자 와서 분위기도 즐기고 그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혼자 생각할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가끔씩 시간 내서 와서 하면 생각 정리도 되고 확실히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티도 마시고. 제가 시킨 건 드로잉 토스트랑 로즈힙 티예요. 토스트에 소세지도 있고 감자튀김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든든한 것 같아요. 요즘 미스터 선샤인을 다시 보고 있거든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생크림. 아이스크림도 주네요. 이것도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요즘 재밌다는 어플이 있는데 해보려고요. 위피라는 건데 프로필 평가를 해볼게요. 혼자 있을 때나 심심할 때 꿀잼이라 여러분도 해보세요. 수정용 파우치예요. 일단 여러분이 제일 궁금한 립이랑 블러셔, 쿠션 보여드릴게요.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저의 데일리 팩트, 블리블리 팩트예요. 일단 물방울 퍼프라서 너무 놀랐다. 물방울 퍼프라서 세심한 터치 가능하고, 그리고 요즘 되게 건조하잖아요. 촉촉해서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제 팩트고요. 너무 예뻐요.
립은 요즘 입생로랑 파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지금 별로 지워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뭐 먹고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지금 제가 딱 바른 이 색깔이에요. 요즘 꽂혀서 이것만 단독으로 많이 바르고 있는 것 같아요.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제 스타일이에요. 말린 장미 MLBB 색이거든요. 네. 저의 영원한 블러셔 더페이스샵 로토야 플럼 쿠션 3호예요. 이거 제가 진짜 맨날 맨날 무조건 무조건 바르는 볼터치거든요. 지금도 조금 연한 것 같아서 한번 더 발라줄게요. 일단 이 솜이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수정하기도 좋고 생기 뿜뿜. <laughs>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라인을 많이 빼지 않기 때문에 뷰러를 꼭 갖고 다녀요. 속눈썹이 강조되는 게 저는 되게 되게 예쁘다고 생각해서 뷰러는 필수템이고, 혹시 모를 밤 약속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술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조금 튀는 렌즈를 하나씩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보이시나? 이게 그린 렌즈거든요. 이거는 꼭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저의 수정 파우칭 끝!